저는 2018 머슬마니아 세계대회 스포츠 모델 physique 입상한 TK바디브라운 대표 양택기라고 합니다. 저희 센터 같은 경우는 유산소 천국의 계단 2대, 런닝머신 4대, 자전거 좌식 2대, functional training으로 1대1, 2대1 웨이트 트레이닝 바디 프로필 전문으로 하고 있는 90평 규모의 PT샵입니다. 헬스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인 운동으로 할 수 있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식단, 개인 운동, 혼자서 해야 될 프로그램, 그리고 성향을 파악해서 같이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 3학년 때 이제 육상 선수였었는데 육상 선수 하기 전에 축구 선수로 활약하고 있다가 달리기가 너무 빠르다 보니까 육상 코치분이 이제 저한테 스카웃 신청이 왔었어요. 집에 돈이 많냐? 그래서 없다고 하니까 대학교 4학년까지 책임지고 보내주겠다 해서 육상을 시작했습니다. 대학교 4학년까지 그분이 책임지고 보내주셨어요. 웨이트는 중학교 1학년 때 아버지께서 헬스장에 그 당시에 한 달에 3만 원짜리 보내주셨는데 거기서 이제 웨이트를 하다 보니까 한 20년 넘게 했던 것 같아요. 수상 경력 같은 경우는 14년부터 22년까지 스포츠 모델 위주로 많이 나갔었고 스포츠 모델 physique 위주로 다 나가서 일단은 경상도부터 타고 올라왔습니다. 1등, 1등, 1등 지금 서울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세계대회까지 나갔습니다. 머슬마니아 세계대회 라스베가스 거기서 3등 했습니다. 네. 우리나라 시합이 너무 더 진지하고 고독하고 너무 힘들어 보이게 운동하는데 세계대회 갔을 때는 그 선수들이 막 그냥 즐기더라고요. 막 놀자 놀자 이런 인사하고 막 그런데 우리나라 선수들만 막 고독하고 있고 막 혼자 진지하게 막 눈빛 막 교환하고 있고 쇼라는 걸 느꼈었어요. 그 무대 자체를 즐기는. 듀얼 풀리랑 스미스를 제일 많이 이용했던 것 같아요. 회원들한테 이용하기에도 적합하고 그리고 혼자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 있게 프리랑 머신이랑 같이 병행해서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최고보다는 최선을 언젠가 노력하면 그 결과를 결실을 맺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버틸 수 있는 건 일단 서비스인 것 같아요. 친절해야 되고 그리고 거짓말 안 하고 수업할 때 태도를 저는 좀 많이 보는데 휴대폰 절대 가지고 수업을 하면 안 되고, 슬리퍼 신으면 안 되고, 그리고 옷은 최대한 단정하게. 회원들한테 거짓말은 안 해요. 거짓말하는 인간적으로 모르면 모른다. 내가 더 공부해서 알려줄 수도 있고, 진실되게 하다 보면 이 사람이랑 같이 진실이 통해서 나중에는 또 제 PT라고 소개를 받아서 더 많은 분들이 오시고 있습니다. PT샵을 하면서 와이프를 만났는데, 와이프는 왁싱샵을 했었고 저는 PT샵을 했었는데, 시합 준비하다 보면은 삼각을, 스포츠 모델 삼각을 입다 보니까 왁싱을 브라질리언을 무조건 해야 돼서 왁싱을 받으러 갔다가 모든 걸 오픈하고 그리고 사귀게 됐어요. 저도 이제 홍보를 해주면서 가까워져요. 오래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3년, 4년 이렇게 되신 분들도 많고, 제일 많이 빼신 분이 40대 간호사분이셨는데 103kg 오셨다가 그분이 이제 우울증으로 힘들어 하셨는데 운동을 하면서 마음을 열어주시면서 그때 43kg까지 빼면서 60kg 정도가 감량했던 게 제일 많이 뺐던 것 같아요. 그분이 있어서 지금 저도 이 자리까지 있는 것도 있고, 뭐 운동이 두렵거나 운동을 무서워하거나 쉽게 마음을 못 먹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은 나오셔서 움직이시고 대화하시면서 자기 체력이 많이 올라오는 게 업그레이드 되는 게 느껴지면은 운동하는 또 재미가 느껴지고 몸 라인도 몸 핏도 옷 핏도 다 바뀌면서 더 자신감이 생길 겁니다. 휴대폰을 가지고 있거나 회원한테 집중을 안 하는 모습을 보이거나 똑같은 운동 스케줄만 시키거나 스쿼트만 시키거나 이런 선생님은 절대 피해야 되고, 눕혀서 마사지만 하는 PT 선생님은 절대 피해야 됩니다. 단기간 안에 몸을 만들려면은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 프리 웨이트도 중요한데 머신도 병행해서 할 수 있는, 이 기구 하나로 해서 세 가지 네 가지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다양한 운동법으로 자기 거를 찾아서 스케줄을 혼자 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립니다. 경력보다도 진실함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유명한 분들한테 PT를 일부러 받으러 다니거든요. 제 사비를 통해서. 무턱대고 무게만 쳐가지고 사람 죽는 꼴을 보이면 누구나 힘들기 때문에 그렇게 시키는 분들보다는 포인트를 잘 잡아주면서 운동을 재밌게 만들어주면서 많은 종류를 알려주는 선생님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경력자는 자기 몸만 좋지 지도를 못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잘 골라야 됩니다. 사람은. PT를 제대로 받아보시려면 TK 바디 브라운을 선택하시면 절대 후회 없이 목표랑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 저희는 태닝도 할 수 있고 웨이트도 개인 운동도 하루에 2번씩 오셔도 상관없고 샤워, 주차시설, 회원복 다 무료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 나는 관장이다!